일광 노르웨이숲 오션포레. 우선 먼저 알려드려야 할 게 있어요. 바다가 보이는 백삼 동 로얄층이 현재 프리미엄이 상당한데요. 프리미엄 없이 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약 조건이 변경됐어요. 얼마 남지 않은 잔여 세대를 빠른 완판을 하기 위해 계약금을 오 퍼센트로 변경했어요. 계약 후 입주 때까지 추가 비용이 안 들어간답니다. 그러면 계약하시는 분의 부담이 확 줄어들겠죠? 자, 이제부터 일광 노르웨이숲 오션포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부산 기장군 일광신도시에 들어서는 일광 유림 노르웨이숲 오션포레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열한 개 동 천이백구십사 세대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세대당 주차 공간도 일 점 오 대 이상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평형대는 팔십사 타입 삼십삼 평형, 백육 타입 사십 평형, 백십이 타입 사십이 평형, 중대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실거주와 투자 모두 잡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건폐율은 십이 퍼센트, 용적률은 백구십구 퍼센트로 쾌적함과 개방감을 충분히 고려하여 설계하였습니다. 일광 노르웨이숲 오션포레는 일광산을 등지고 바다를 향해 배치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남향 위주로 배치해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했고 동간거리도 넓게 확보해 조망 간섭도 최소화했습니다. 외관은 일광신도시의 시그니처가 될 만한 랜드마크형 디자인으로 리조트 감성을 더한 문주와 파사드가 눈에 띕니다. 교통 접근성도 탁월합니다. 동해선 일광역이 가까워 해운대나 센텀시티까지 이십에서 이십오 분 내외로 이동 가능하고 기장 아이씨를 통해 부산 울산 고속도로에 진출입하기도 편리하죠. 향후 오시리아선까지 개통되면 부산 도심이나 주요 관광지 접근성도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일광신도시 중심상업지구가 있어 대형 상업시설 이용이 쉽고 오시리아 관광단지 내 이케아, 롯데월드, 롯데아울렛 등도 차량 십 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장군청, 경찰서, 대형마트 등 행정과 생활 편의시설도 가깝습니다. 교육 환경도 뛰어납니다. 단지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권에 있어 자녀들의 통학이 편리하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부산 장안고가 일광신도시로 이전 확정되어 초중 고 학군이 원스톱으로 완성될 예정입니다. 학원가도 점차 조성되고 있어 사교육 인프라도 기대할 만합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삼성물산 에버랜드 조경팀이 직접 설계한 일만 평 규모의 조경 공간이 마련되며 노르웨이 단풍숲, 대왕 참나무숲, 팽나무숲 등 여섯 개 테마숲과 중앙대형 인공호수가 조성됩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캐리비안 물놀이터와 사파리 놀이터도 단지 안에 들어설 예정이죠.
커뮤니티 시설도 압도적입니다. 무려 천삼백 평 규모의 커뮤니티 센터, 노르딕 하우스가 마련돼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사우나, 북카페, 독서실, 게스트하우스까지 다양한 시설이 준비됩니다. 입주민들은 단지 내에서 여가와 운동, 학습, 휴식을 모두 누릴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남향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팬트리와 알파룸이 기본 제공되고 공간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시스템 에어컨, 고급 주방, 중문, 붙박이장 등 다양한 유상 옵션 선택도 가능합니다. 중대형 평형인 백육 타입 사십 평형과 백십이 타입 사십이 평형은 서비스 면적까지 더하면 오십 평대 실사용 면적을 자랑합니다. 특히 백십이 에이 타입 사십이 평형은 알파룸과 팬트리를 통합한 culture room 설계가 특징이고 대형 드레스룸과 보조현관 중문 등 고급 옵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분양가는 주변 일광신도시 기존 단지들과 비교해 경쟁력이 있고 일부 로열층 분양권은 이미 수천만 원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해운대권 신축 아파트 대비 반값 수준이라 가성비 측면에서 확실히 돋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천혜의 자연환경과 특화된 조경, 고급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교통, 생활 인프라, 교육, 개발 호재까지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실거주든 장기 투자든 안정성과 가치 상승 여력이 충분히 기대되는 곳입니다. 감사합니다.